안녕하세요. 신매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삼 일 목요일 호랑이띠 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매티비하고 그 신의 메아리 채널 두 가지로 저희가 현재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어, 신매티비 즉 마스터 방송은 이제 타로의, 타로를 기초로 해서, 어, 운세를 좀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신의 메아리 채널 여기 밑에 그 설명란 누르시면은 주소 링크, 어, 해놨습니다. 그거 누르시면 바로 갈 수 있는데요. 거기에 보시면 행운, 행운의 색이라든지 색깔 방향, 그 다음에 손 있는 방향, 뭐 이런 것들을, 어, 중점으로 해서 이렇게 올려놨고요. 또 그 다음에 띠별과 나이별로 좀, 어, 운세를 좀 세분화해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의 메아리 채널 운세하고 또 마스터, 어, 신매티비 마스터 운세하고 좀 약간 성격은 틀릴 수 있지만은, 어, 그 신의 메아리 채널과 신매티비는, 어, 같은 회사에 소속, 어, 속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더 많은 운세를 제공하고자 이게 저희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할 카드는 한국 모속 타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쥐띠의 십일월 이십삼 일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가는 곳마다 문이 열렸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오늘 전체적으로 운이 열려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하고자 하는 것이 있고 얻고자 하는 것이 있으면 얻을 수 있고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쥐띠분들은 오늘 하루 운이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올릴 수 있고, 어, 뭐, 바라시는 것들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 일 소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조상의 음덕으로 살으리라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소띠분들은 오늘 조상님이 나를 발-, 어, 도와주고, 어, 밝혀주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오늘은 운세가 매우 좋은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성과를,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는 그런 날이라 하겠으니 소띠분들 오늘 하루를 무의미하게 보내지 마시고 매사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오늘 그 제사가 있으신 분들은 혹시라도 제사에 참석하신다면은 더 좋은 운을, 어, 받을 수 있어야 이렇게 보신, 어, 받을 수 있, 있는 걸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호랑이띠의 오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백지타로가 나왔네요. 자, 백지타로라는 것은 저 흰색, 백, 백색이는 흰색은 어떻게 변할지 모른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수를 얘기하는 거고 변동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호랑이띠분들은 십이월 이십삼일 오늘 변수와 변동수가 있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으니 매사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끝까지 최선을 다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끝까지 상황을 잘 살펴보시다가 갑작스럽게 나타나는, 발생하는 그 어떤 그런 상황들을 재빠르게 대처해야 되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호랑이띠분들 오늘 하루 무엇이든지 간에 방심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토끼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장군이 대군을 이끌고 전쟁터로 나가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네요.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분들은 오늘 십일월 이십삼일 날 매사 어떤 일인지 간에 좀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장군이 대군을 이끌고 전쟁터로 나가듯이 진취적이고 오늘은 어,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한 날에 해당한, 에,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하지만은 아, 토끼띠분들 오늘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 어, 내가 아무리 적극적으로 하는 건 좋지만 너무 무대뽀로 그 방, 어, 대안도 없이 이렇게 막 하는 것은 주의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장군이 아무리 많은 군사를 이끌고 전쟁터로 간다고 한다 한들 너무 무리하게 무모한 싸움을 해서는 안 된다는 뜻도 됩니다. 토끼띠분들 오늘 하루 좀 적극적으로, 매사 적극적으로 임하시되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 주의가 필요한 운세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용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가슴에 칼을 품었으니 한 맺힌 삶이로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은 오늘 하루 어떤 그 자신이 준비하고 계획한 일이 있다면 오늘 망설이지 마시고 준비가 다 되었든 준비가 다 되지 않았든 실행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차피 오늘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서 어, 못 해보고 실패하는 거랑 해보고 실패하는 거랑은 좀 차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용띠분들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어, 오늘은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실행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나고 후회하지, 어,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최선을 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뱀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신의 가호가 있어야 하리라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신의 가호가 있어야 되는 건 신이 나를 지켜줘야 될 만큼 위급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은 오늘 하루 무엇이든지 간에 안전을 제일로 생각하시고 어, 위험한 그 레포츠라든지 스포츠 좀 주의, 주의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생활 안전사고 조심하셔야 되고 매사 자동차 사고 주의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오늘은 운전도 안전을 최우선시해서 안전하지 않을 때는 진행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매사 어떤 일인 간에 서두르지 마시고요. 되어지는 것까지만, 그리고 순리대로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너무 무리하시, 무리하게 진행하신다면 자칫 잘못하면 큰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이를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사 어떤 일인 간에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에 속지, 속아 넘어가서 자신의 일을 그르치는 일 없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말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성스러운 기운이 맴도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를 보시면 예수님이 나를 딱 보듬어 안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오늘은 성스러운 기운이, 큰 기운이 나를 보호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위험하고 난처한 일에 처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피할 수 있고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오늘 말띠분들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원하는 목표 이룰 수 있으리라 봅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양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여기서도 콩 저기서도 콩 사고를 조심하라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양띠분들은 오늘 하루 실질적인 사고, 뭐 생활, 생활사고, 낙상사고, 골절사고, 뇌진탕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자동차 사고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모든 사고, 사, 사고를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갑작스레 발생하는 자신의 그 상황들에 대해서 매우 적절한 대비와 대처, 발빠른 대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양띠분들 오늘 하루 매사 무엇이든 간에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요. 꼼꼼하게 살펴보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하겠고, 의심되면 한 번 더 살펴보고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양띠분들 오늘 하루 매사 무엇이든 간에 사고수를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원숭이띠의 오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밥은 한 그릇인데 숟가락은 여러 개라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밥은 한 그릇이기 때문에 소득이 적다는 뜻도 됩니다. 내가 노력한 만큼의 소득이 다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 노력한 것보다 더 형편없는 그런 소득이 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적은 소득마저도 여러 사람과 나눠 먹어야 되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오늘은 실질적인 소득은 그 별로 크지 않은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다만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다 이익을 보는 형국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신임을 얻을 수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오늘은 매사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까지 다 골고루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매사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으리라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닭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가을 창고에 곡식이 가득한데 쥐 한 마리가 들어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가을 창고에 곡식을 잘 추수해서 넣어놨는데 거기에 쥐가 한 마리 들어와서 다 갉아먹고 도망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닭띠분들은 무엇보다도 새로운 어떤 수입을 창출하기보다도 벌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자신이 갖고 있는 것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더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에 속아서 다른 사람의 말만 듣고 어떤 금전에 큰 투자를 한다든지 투기를 한다든지 주식을 한다든지 다단계 판매를 한다든지 이런 또 어떤 보증을 선다든지 이런 일이 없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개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갑자기 먹구름이 밀려오는 그런 카드네요. 자, 개띠분들은 갑자기 먹구름이 밀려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갑자기 상황이 돌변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 매사가 무엇이든지 간에 갑작스레 발생하는 일들에 대해서 발빠르고 적절한 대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개띠분들은 오늘 하루 기회가, 기회가 찾아오기는 하나 갑자기 먹구름이 끼었다는 것은 상황이 급반전될 수 있는 그런 어, 뜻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변하는 상황에 대해서 잘 살펴보셨다가 적절한 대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돼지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청춘 귀가 따라, 따라붙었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청춘 귀신이 따라붙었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 무엇이든 간에 안전을 담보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귀신이 붙어있기 때문에 구설시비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감정 싸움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또한 청춘기가 따라붙었기 때문에 매사 안전을 먼저 생각하셔야 되고, 그 차사고라든지 생활사고 무엇이든지 간에 안전을 제일로 생각하시고 너무 무리하게 진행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되어지는 것까지만 실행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돼지띠분들 오늘을, 오늘은 안전을 어, 많이 생각하시고 과하다 싶을 정도로 생각하셔도 오늘은 과하지 않은 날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칠년 십일월 이십삼일 오늘의 띠별 타로운세 살펴봤습니다. 운세가 좋으신 분들은 더욱더 열심히 활동하시면 더 많은 결실을, 좋은 결실과 더 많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고요. 혹시라도 운이 나쁘다고 나오신 분들 기분만 나빠하지 마시고 내가 오늘은 아, 운의 흐름이 좋지 않기 때문에 좀 주의하자, 조심하자 이런 생각만 갖고, 이런 생각만이라도 갖고 있다면 큰 손해는 보지 않을 것입니다. 운이 나쁘면 내가 더, 더욱 노력하고 운이 좋을 때는 더 많이 활동해서 노력해서 더 좋은 결실을 얻으면 되는 그뿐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신매티비 마스터는 여러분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성스러운 기운이 맴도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를 보시면 예수님이 나를 딱 보듬어 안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오늘은 성스러운 기운이, 큰 기운이 나를 보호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위험하고 난처한 일에 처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피할 수 있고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오늘 말띠분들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원하는 목표 이룰 수 있으리라 봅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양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여기서도 콩 저기서도 콩 사고를 조심하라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양띠분들은 오늘 하루 실질적인 사고, 뭐 생활, 생활사고, 낙상사고, 골절사고, 뇌진탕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자동차 사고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모든 사고, 사, 어, 사고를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갑작스레 발생하는 자신의 그 상황들에 대해서 매우 적절한 대비와 대처, 발빠른 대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양띠분들 오늘 하루 매사 무엇이든 간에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요. 꼼꼼하게 살펴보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하겠고, 의심되면 한 번 더 살펴보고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양띠분들 오늘 하루 매사 무엇이든 간에 사고수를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원숭이띠의 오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밥은 한 그릇인데 숟가락은 여러 개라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밥은 한 그릇이기 때문에 소득이 적다는 뜻도 됩니다. 내가 노력한 만큼의 소득이 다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 노력한 것보다 더 형편없는 그런 소득이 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적은 소득마저도 여러 사람과 나눠 먹어야 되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오늘은 실질적인 소득은 그 별로 크지 않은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다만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다 이익을 보는 형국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신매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칠년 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호랑이띠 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매티비하고 그 신의 메아리 채널 두 가지로 저희가 현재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어, 신매티비 지금 마스터 방송은 이제 타로의, 타로를 기초로 해서, 어, 운세를 좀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신의 메아리 채널 여기 밑에 그 설명란 누르시면은 주소 링크, 어, 해놨습니다. 그거 누르시면 바로 갈 수 있는데요. 거기에 보시면 행운, 행운의 색이라든지 색깔, 방향, 그 다음에 손 있는 방향, 뭐 이런 것들을, 어, 중점으로 해서 이렇게 올려놨고요. 또 그 다음에 띠별과 나이별로 좀 운세를 좀 세분화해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의 메아리 채널 운세하고 또 마스터, 신매티비 마스터 운세하고 좀 약간 성격은 틀릴 수 있지만은, 어, 그 신의 메아리 채널과 신매티비는 같은 회사에 소속, 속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더 많은 운세를 제공하고자 이게 저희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할 카드는 한국 모속 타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쥐띠의 십일월 이십삼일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가는 곳마다 문이 열렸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오늘 전체적으로 운이 열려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하고자 하는 것이 있고 얻고자 하는 것이 있으면 얻을 수 있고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쥐띠분들은 오늘 하루 운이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올릴 수 있고 어, 바라시는 것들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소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조상의 음덕으로 살으리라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소띠분들은 오늘 조상님이 나를 도와주고 어, 밝혀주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오늘은 운세가 매우 좋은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성과를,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는 그런 날이라 하겠으니 소띠분들 오늘 하루를 무의미하게 보내지 마시고 매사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오늘 그 제사가 있으신 분들은 혹시라도 제사에 참석하신다면 더 좋은 운을 어, 받을 수 있어야 이렇게 보신, 어, 받을 수 있, 있는 걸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호랑이띠의 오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백지타로가 나왔네요. 자, 백지타로라는 것은 저 흰색, 백, 백색이는 흰색은 어떻게 변할지 모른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수를 얘기하는 거고 변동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호랑이띠분들은 십일월 이십삼일 오늘 변수와 변동수가 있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으니 매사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끝까지 최선을 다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끝까지 상황을 잘 살펴보시다가 갑작스럽게 나타나는 발생하는 그 어떤 그런 상황들을 재빠르게 대처해야 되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호랑이띠분들 오늘 하루 무엇이든지 간에 방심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토끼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장군이 대군을 이끌고 전쟁터로 나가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네요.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분들은 오늘 십일월 이십삼일 날 매사 어떤 일인지 간에 좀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장군이 대군을 이끌고 전쟁터로 나가듯이 진취적이고 오늘은 어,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한 날이야 해당한, 에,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하지만은 아, 토끼띠분들 오늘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 어, 내가 아무리 적극적으로 하는 건 좋지만 너무 무대뽀로 그 방, 어, 대안도 없이 이렇게 막 하는 것은 주의가 필요하다. 예. 다른 사람들에게 신임을 얻을 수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하다 했습니다. 오늘은 매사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까지 다 골고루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매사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으리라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닭띠의 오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가을 창고에 곡식이 가득한데 쥐 한 마리가 들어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가을 창고에 곡식을 잘 추수해서 넣어놨는데 거기에 쥐가 한 마리 들어와서 다 갉아먹고 도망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닭띠분들은 무엇보다도 새로운 어떤 수입을 창출하기보다도 벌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자신이 갖고 있는 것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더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에 속아서 다른 사람의 말만 듣고 어떤 금전에 큰 투자를 한다든지 투기를 한다든지 주식을 한다든지 다단계 판매를 한다든지 이런 또 어떤 보증을 선다든지 이런 일이 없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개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갑자기 먹구름이 밀려오는 그런 카드네요. 자, 개띠분들은 갑자기 먹구름이 밀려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갑자기 상황이 돌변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 매사가 무엇이든지 간에 갑작스레 발생하는 일들에 대해서 발빠르고 적절한 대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개띠분들은 오늘 하루 기회가, 기회가 찾아오기는 하나 갑자기 먹구름이 끼었다는 것은 상황이 급반전될 수 있는 그런 어, 뜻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변하는 상황에 대해서 잘 살펴보셨다가 적절한 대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돼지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청춘 귀가 따라, 따라붙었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청춘 귀신이 따라붙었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 무엇이든 간에 안전을 담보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귀신이 붙어있기 때문에 구설시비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감정싸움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또한 청춘기가 따라붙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군이 아무리 많은 군사를 이끌고 전쟁터로 간다고 한다 한들 너무 무리하게 무모한 싸움을 해서는 안 된다는 뜻도 됩니다. 토끼띠분들 오늘 하루 좀 적극적으로, 매사 적극적으로 임하시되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 주의가 필요한 운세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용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가슴에 칼을 품었으니 한 맺힌 삶이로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은 오늘 하루 어떤 그 자신이 준비하고 계획한 일이 있다면 오늘 망설이지 마시고 준비가 다 되었든 준비가 다 되지 않았든 실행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차피 오늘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서 어, 못 해보고 실패하는 거랑 해보고 실패하는 거랑은 좀 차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용띠분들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어, 오늘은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실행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나고 후회하지, 어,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최선을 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뱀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신의 가호가 있어야 하리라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신의 가호가 있어야 되는 건 신이 나를 지켜줘야 될 만큼 위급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은 오늘 하루 무엇이든지 간에 안전을 제일로 생각하시고 어, 위험한 그 레포츠라든지 스포츠 좀 주의, 주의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생활 안전사고 조심하셔야 되고 매사 자동차 사고 주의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오늘은 운전도 안전을 최우선시해서 안전하지 않을 때는 진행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매사 어떤 일인 간에 서두르지 마시고요. 되어지는 것까지만 그리고 순리대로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너무 무리하시, 무리하게 진행하신다면 자칫 잘못하면 큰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이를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사 어떤 일인 간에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에 속지, 속아 넘어가서 자신의 일을 그르치는 일 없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그 다음 십일월 이십삼일 말띠.